안녕하세요, HongSOUL이에요. 자, 오늘 배워볼 챌린지는 요즘 엄청 핫한 첫눈 챌린지. 그걸 한번은 빠르게 배워보도록 합시다. 가볼게요. Let's go! 자, 일단은 손은 이렇게 뭐가 차오른대, 차오르는 만큼으로 해서 1, 2, 3, 4로 갈 겁니다. 셋, 넷, 1, 2, 3, 4. 자, 다리는 오른발을 찍을 때 왼발을 옆으로, 그리고 왼발을 들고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에잇, 1, 2, 3, 4. 그러면 얘를 같이 섞는 거예요. 그러면 1, 2, 3, 4가 되겠죠. 셋, 넷, 1, 2, 3, 4 하고 그대로 오른발을 뒤로 이렇게 넘겨줄 거예요. 몇 번? 두 번. 하나, 둘 하면서 손은 같이 밀어주면서 하나, 둘 돌려서. 처음부터 셋, 넷, 1, 2, 3, 4, 5, 6, 7, 8. 한 번 더. 셋, 넷, 웜을 차올라 점프 점프 돌려서. 자, 그 다음에 1, 2, 3, 셋, 넷, 하나, 둘, 셋. 그러면서 다리가 하나, 둘, 셋. 살짝 잭슨 스텝이 들어갈 거예요. 셋, 넷, 하나, 둘, 셋 하고 안녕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제스처 안녕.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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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한 번 더. 셋, 넷, 에잇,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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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그러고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셋, 넷, 파, 띠, 셋, 넷, 땅, 땅, 셋, 넷, 땅, 땅. 여기까지만 처음부터 가볼게요. 셋, 넷, 눈물 차올라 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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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 따라 따. 멀리 보는 거야. 따라 따 하고 그대로 밖으로 해서 나가주시면 끝납니다. 처음부터 5, 6, 7, 8, 1, 2, 3, 4, 5, 6, and 7, 8, 1, 2, 3, 안녕. 멀리 멀리 그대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눈 챌린지 배워봤습니다. 간단하죠? 응. 그래서 여러분들도 빠르게 익히셔서 우리 다 같이 재밌게 찍어보도록 해볼게요. 오늘도 파이팅!